제목 부활의 아침 생명이 다시 시작되다. 본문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십팔 절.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오늘은 부활절입니다. 이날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날로 우리 신앙의 핵심이자 생명의 시작을 기념하는 날입니다. 우리는 이 부활의 아침에 어떤 의미를 되새겨야 할까요? 일. 부활은 하나님의 생명 선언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을 찾았지만 예수님의 시신은 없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시신의 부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생명 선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입니다. 헬라어로 부활은 일어남, 일어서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단순한 생물학적 생존이 아니라 새로운 존재로의 전환을 나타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죽음을 이긴 승리이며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길을 열어주신 사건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절망 속에도 주님을 찾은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후 제자들은 모두 두려움 속에 숨었습니다. 그러나 막달라 마리아는 무덤으로 달려갑니다. 그녀는 절망 가운데서도 예수님을 그리워하고 찾습니다. 예수님의 시신이 사라진 것을 보고 눈물 흘리던 그녀 앞에 예수님께서 직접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야. 그 순간 그녀는 부활하신 주님을 알아봅니다. 그녀는 부활을 처음 목격한 사람, 즉 첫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우리가 막달라 마리아처럼 고통 가운데서도 주님을 찾는 자가 될 때 부활하신 주님은 반드시 우리를 먼저 찾아오십니다. 이. 부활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단순한 과거의 사건이 아니라 현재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에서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우리의 믿음도 헛된 것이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에 우리는 죄에서 자유로워지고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제자인 도마는 의심했지만 믿음의 고백에 이른 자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들은 도마는 믿지 못합니다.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않겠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도마에게도 찾아오셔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도마는 고백합니다. 나의 주님이시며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도마는 의심에서 출발했지만 부활하신 주님 앞에서 가장 깊은 신앙 고백을 드린 제자가 되었습니다. 우리도 믿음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런 우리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부활하신 몸으로 다가오셔서 직접 만나 주십니다. 부활을 믿는 그리스도인의 삶의 자세입니다. 일. 믿음으로 사는 삶. 부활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입니다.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고난 중에도 부활이 있음을 믿는 사람처럼 걸어야 합니다. 이. 소망으로 사는 삶. 이 땅에서의 고난이 끝이 아님을 알기에 낙심하지 않습니다. 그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 위의 것을 찾으라. 골로새서 삼 장 일 절. 삼. 증인의 삶. 막달라 마리아처럼 도마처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로서 세상에 전해야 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팔 절. 사. 거룩한 삶. 부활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죽이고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합니다. 로마서 육 장 사 절. 너희 몸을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리라. 로마서 육 장 십삼 절. 부활을 믿는다는 것은 단지 죽어서 천국 간다는 믿음이 아닙니다. 오늘을 다르게 살아가는 힘입니다. 두려움에 숨었던 자가 나아가 증인이 되고 절망 가운데 있었던 자가 다시 희망을 외치게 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통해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능력으로 살아가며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